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앉아 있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야당 간사로 선임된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이 법사위에서 자신에게 항의하는 초선 이성윤 더불어민주당 의원에게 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라고 말해 여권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2일 국회 법사위 전체회의에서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검찰개혁 공청회 계획서 채택의 건을 표결하려 하자 나 의원 등 야당 의원들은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나 의원은 검찰 관련 공청회라는 가치중립적 단어를 써야 한다며 강하게 반발하며 위원장석 앞에서 항의하자 이성윤 의원이 자리에 들어가시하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나 의원은 초선은 가만히 앉아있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앉아있어라고 반말로 이 의원을 지적했습니다. 이 의원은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라고 받아쳤고 성효 민주당 의원 등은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라고 항의했습니다. 장경태 민주당 의원은 나 의원의 초선 발언을 망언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장 의원은 초선 망언에 대해 사과하고 간사를 하고 싶으면 내란 혐의 자수를 하고 어떻게 내란 모의를 했는지 낱낱이 밝혀야 한다고 했습니다. 초선 의원은 앉아있어란 발언은 상당히 권위적인 의식이 담긴 발언으로 보여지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